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엠엘 삼오공 블루텍 포매틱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네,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칠 점 사이로 구십오 퍼센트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네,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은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칠 점 칠팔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후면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고요. 깨끗하게 유지도 잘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 하시면 차박 가능할 정도의 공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도어 쪽에 네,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스크래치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칠만 이천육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네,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살펴볼게요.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그 앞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앞쪽에는 스타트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에코모드 이용 가능하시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 두 개 있고요. 이 차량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앞쪽 보시면 후석 티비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리모컨까지 구비되어 있고요. 헤드셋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앞으로 보시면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입니다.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살펴보시면 컵홀더 두 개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열도 썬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도 살펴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엠엘 삼오공 블루텍 포매팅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